자, 팔십 회 드림컵 솔로 빌드 솔로 버전으로 열렸습니다. 예. <laughs> 다들 참여하신 선수분들 화이팅이고요. 와, 이게 하나도 안 맞냐? 음. 오마나. 와, 이거 그냥 터진다고? <laughs> 아, 아, 왜 이렇게 저거에 약하지? 어? 뭐야, 사람 뭐야? <laughs> 씨. 이걸 존버에 있는다고? 어, 어, 피가 오십오! 피가 오십오! 낚시 먹고요. 일단 유탄은 없어요. 벽 깎아주고요. 눈치. 건너편 언덕에 있었던 사람은 멀어가지고 아마 오진 않을 것 같은데. 이십삼. 어, 프리파이어. 은근 치는 사람이에요. 뺏었고, 육십사! 뺏었고, 뺏었고, 육십일! 박으면서 피터 선수를 잡아냅니다. 이번 게임에서는 막 킬 로그가 많이 올라오지는 않네요. 이렇게 사람이 많은 채로 택티컬. 아! 타이밍이! 그래도 택티컬에서 한 대 긁었고요. 어, 내려가는 소리. 회복 먼저 해야겠죠? 누군가와 대치하고 있는 익명 선수. 도망갔나요? 아까 살짝 내려가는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아마 여기에 있지 않을까? 소리 들려요? 구십일! 아! 피스 컨트롤 당하면서 제노 선수에게 잡혀갑니다. 오, 여기 뚫려있어요. 일단 자재는 많으니까 자기 빌드 주변에서 싸우는 게 좋아 보이는데. 뺏어왔고요. 잘 막고. 가두나요? 가뒀어요! 구십육! 이십팔! 죽나요?
삼십일! 사십칠! 아! 산제이 선수를 잡아내고요. 아, 산제이 선수였군요. 어? 그분이다. 드림스케치 선수를 잡았다. 그분이다. 박스파이트. 어? 도망가나요? 어? 게이득. 살짝 보였고요. 오, 잘 참아요. 어, 슬슬 총소리가? 페드피드 아래쪽으로 원이 잡혔고요. 아, 진우 선수 후디 선수를 잡아냅니다. 아, 이거 후디 선수 견제받다가 간 것 같아요. 원에스 선수도 들어오고 있고요. 한찬 선수도 부족한 벽돌 자재 채운 다음에 이제 들어갈 준비해야겠죠. 어, 익명 선수, 익명 선수 회복. 아, 이거 타겟이 한 번 되니까 보병 버리나요? 그렇죠. 보병 버리고 옥수수 못 주워 먹나요? 이때 옥수수가 없었나? 아, 여기서 교전하면서 킬을 좀 먹은 것 같습니다. 옥수수 먹어주고요. 뭐 그렇죠. 대우그랄 선수 좋은 포지션 잡고 들어가는 선수들 괴롭혀줍니다. 이미 in circle인 것으로 보이고요. 자, 원 출발! 근데 이 지금 움직이는 원에서 탈락 아무도 안 할 수도 있어요. 다들 이동기 하나씩은 갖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아, 이 좁은 원에 열여덟 명 진짜 오랜만에 봅니다. 아, 렉 걸릴 것 같은데. 다들 렉 걸리고 약간 빌드 잘 안되고 버벅이는 것까지 계산해야 돼요. 이제쯤이면은. 이 원에 열여덟 명 살짝살짝 렉 걸릴 수 있거든요. 아, 뺏겼어요! 아하! 셀프 선수, 타임 선수에게 잡히고 맙니다. 자, 열일곱 명, 열일곱 명 아직 탈락한 선수는 아무도 없습니다. 전박 선수 가장 하이 그라운드인가요? 지금 확정적으로 하이 그라운드를 먹고 있는 사람은 아직 없어요. 걸렸고요. 다들 이동기를 쓰면서 들어가지. 캐테그 선수 긁었고요. 마무리 짓나요? 아, 세구레 선수 탈락. 질라나라 선수도 탈락. 남은 인원 열다섯 명. 어, 피피피. 조심해야 돼요. 비엘 선수. 피 한번 긁히면은, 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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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닥불, 우닥불 깔아야 되지 않나요? 아, 아니구나. 다른 선수군요. 아, 죄송합니다. 아, 지둘기 선수, 캐테그 선수 탈락. 아, 여기저기서 교전이 원에스 선수도 탈락했고요. 남은 인원 열두 명.
어, 볼러? 오, 헬로 선수 득템! <laughs> 들어가나요? 버틸 수 있어요. 볼러가 이게 방어막 역할도 해가지고. 아, 비엘 랩 선수 탈락했고요. 들어가나요? 어, 들어가진 않고요. 다 들어가는데 혈안이 됐고. 오! 좋아요. 한찬 선수 힐템이 없는 거는 살짝 아쉽게 됐고요. 자, 버티고 있어요. 볼러로. 어, 걸렸어. 걸렸어요. 아, 바로 빠른 판단. 아, 타임 선수 탈락. 메시 선수 탈락. 한찬 선수 탈락. 남은 인원 여덟 명. 버티기. 아, 욱 선수 탈락하고요. 남은 인원 일곱 명. 세븐. 한 번 쓸, 어, 어, 온, 짭! 들어왔고요. 아, 진호 선수. 문 선수를 잡아냅니다. 어, 먹을 시간 되나요? 십이, 십칠 많이 긁었고요. 어, 이제 하이 그라운드 먹어도 되지 않을까요? 여기 있는 선수들은? 제 생각에는 모르스 선수 하이 그라운드 먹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이게 괜히 원 밑에서 어기적거리다가 긁힐 바에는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아, 저마 선수 쿠퍼 선수에게 막히면서 폭풍에 죽고 말았고요. 오, 쿠퍼 선수 하이 그라운드, 오, 하이 그라운드를 먹고 있는 선수가 제노 선수! 아, 하이 그라운드를 노리는 선수들이 너무 많아요. 아, 아, 아닌가요? 살아남았나요? 아, 몬 선수! 아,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내릴 수 있나요? 오백 개? 어, 버티면은, 아! 버티면은! 버티면은! 아, 이거, 아! 쿠퍼 선수 잘했는데, 어, 원, 설마 안 겹치나? 최대한 긁어주고요. 떨어지나요? 마지막 승부! 긁은, 나, 아! 최선을 다해봤지만, 하이 그라운드를 먹고 있었던 모르 선수가 마무리를 지으면서 일 등을 차지합니다. 지지. 아, 간발의 차였다, 진짜. 아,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모르 선수 축하드리고요. 인증 부탁드립니다.